맵은 라데온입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첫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16강 그룹 C조 첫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프로토스 장윤철 선수예요. 이에 맞선 테란 이영웅 선수입니다. 두 선수의 대결, 온라인 상대 전적에서도 이 박빙의 승부를 보이고 있고 이영웅 선수 입장에서 자신감이 있어요.
일단 장윤철 선수의 저 probe가 첫 번째 정찰을 한 것부터 일단 기분은 좋겠죠. 장윤철 선수 이 probe는 테란 입장에서 정말 괴로울 정도로 컨트롤을 잘합니다.
네, 그렇죠.
네, 진짜 특별하거든요.
거의 붙어 다니죠. 와, 이렇게도 때려요?
네. 이영웅 선수의 온라인상에서의 어떤 그 대프로토스전 성적을 보니까 39승 12패 76%가 넘어가는 예, 이런 성적을 보여주고 있기는 하네요.
와.
물론 누구랑 어디에서 싸웠느냐도 중요하겠습니다만은 승률만 딱 놓고 봤을 때는 자신감을 가질만 해요.
네.
그래서 사소하지만 저 probe 견제 한 기로 이미 SCV 4기가 나오게 테란을 계속해서 견제했기 때문에 프로토스 그 입장에서 굉장히 마음이 편하죠. barrack 더블이 아닌 것도 봤고요.
이야.
네, 아니 이건 붙어 다닙니다 거의.
아니, 정찰을 나가는데 진짜 뒤에서 붙어가지고 계속 그 낮은 전압의 그 테이저건을 계속 쏘니까 나가다가 들어가요.
네. 여기서 마린까지 보내고 있어요. 어우, 이건 뺄 새가 없으니까 그냥 가서 지져버립니다.
많은 관객들 앞에서 이런 식으로 초반부터 상대방에게 견제를 어느 정도 허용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면 긴장도가 훨씬 더 높아지게 되기는 할 텐데.
오. 네. 드릴로 좀 뚫어버리려고 했는데 지금 살았어요.
네.
자, 오른쪽으로 일꾼 하나 빼놨고요. 여기서 맞닥뜨리면서 다시 한번 괴롭힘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냥 빼는 법이 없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이영웅 선수는 상대가 뭐 초반 빠른 다크인지 아니면 리버 전략적인 수를 하는지 아무것도 정찰이 안 된 상태여서 여기서 앞마당이라도 보면은 테란이 좀 마음이 편할 수가 있는데
Dragoon까지 내려왔어요. 길막! 야, 저 어깨로 막았어, 어깨로.
와, 붙잡아 놓고 때리네요. 아니, 붙잡아 놓고.
이야, 이거 못 봤어요.
<laughs> 예.
지금 장윤철 선수가 초반부터 observer나 dragoon에 힘을 준 게 아니라서 dragoon 개체수가 많지가 않아서, 그리고 본진의 심시티도 프로토스가 완벽하게 되어 있지는 않거든요.
네.
오히려 이영웅 선수가 vulture로 드랍하면서 피해를 주고 레이스로 저 리버를 완벽하게 막아낸다면 테란에게 급격하게 게임이 기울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은 리버를 뽑으면서 observer로 상대방을 들여다보겠다라는 생각이라서 dragoon이 입구 쪽 하나 막고 그다음에 본진 두 기 들어와 있어서 수비하는데 완벽하게 원활하다 보기는 어려워요. 네 기나
네.
그리고 네, 본진 구석에 시야 확보가 안 됐고 그래도 좋은 타이밍에
vulture가 탔기 때문에.
때렸어요. 지금 여기 dragoon들 아래쪽으로 배치.
네.
4기입니다.
자, 여기 들어가는 그 길목 쪽은 막아놓고 좀 3기, 4기째, 4기.
둘, 셋.
여기서 테란도 상대방이 리버라는 걸 확인하고 본진에서 레이스가 찍혔어야 됐거든요.
오우.
네.
레이스가 이제 나와야 완벽한 수비가 되는 건데,
마인 매설. 오, 야, reaver, reaver, reaver. 오, dragoon이 맞아주고요.
근데 dragoon이 있어서 어느 정도 레이스에 대한 카운터가 되고요.
네, 오, 이거 터져요.
레이스 컨트롤 해야죠. 레이스 컨트롤 해야죠.
아, 레이스 터져요.
오, 이게 오히려 더 큰 타격입니다, 지금.
종이 찢어져요. 야, 이거 터트리는데요?
테란 입장에서는 아, 레이스를 신경을 못 썼어요.
네.
Dragoon이 딱 내리면서 생존을 해버렸기 때문에 구석에 SCV 지금 숨어있는 건 발견을 못했지만 리버가 아직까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와. 네. 와, 이거 잘 터져요. 지금 10kill입니다.
10kill 했어요.
그렇죠. 여기서 하나 좀 내리면 또, 자, 마지막까지 데리고 가자. 뭉쳐있어요? 같이 터집니다.
13kill. 와, 16kill.
16kill. 야, 이렇게 또 와!
와, 탱크 하나.
17kill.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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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까지 터뜨려요?
야, 이거 20kill.
자, 위에서 하나, 와! 이거 호상이죠?
와, 이거는 웃으면서 갔어요.
예, 싹 다 잡고 갔습니다. 그렇지, 그렇죠. 네, 대박이 터졌어요. 지금 20kill 이상입니다.
예, 지금도 빠르게 못 내렸기 때문에 probe가 다 도망갔습니다.
네. 와. 자, 시그니처 플레이가 지금 나왔습니다. 리버 하나로.
그래서 테란 입장에서 이 경기를 역전하기 위해서는 지금부터라도 업그레이드를 해주면서 빠르게 트리플을 따라가는 게 최선으로 보입니다. 프로토스가 이렇게 배를 불리고 테크에 욕심을 내도 본인이 워낙에 가난하고 탱크 보유량이 적어서 러쉬를 갔을 때 막힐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제가 게이트 늘리고 있습니다. Armory 돌아가고 있고요. 아, 리버가 왔다 간 그 흔적들이 본진 쪽에 남아있어요. 아직도 불타고 있습니다.
네.
3팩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Dragoon 대동하고 센터 라인 쪽까지 올라가고 있고요. 여긴 dropship 신경 써주고 있는데요. 트리플 활성화까지 들어갑니다.
dropship을 두 기까지 생산해서 공격성을 극대화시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미 어느 정도 캐논
와, 이거 다 알고 있어.
아, 이게 뭔가요?
네, 지금 방어타워 좀 뒤쪽에 지금 올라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SCV 뽑느라 사실 comsat도 일찍 못 따는 상황이었었거든요.
이야, 이거 정말 집요하게 괴롭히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하필 armory도 앞마당에 있어서
리버.
네, 지금 아픈 데만 계속 때리고 있어요.
와! 네. 다크는 죽었는데 리버는 아케이드가 가능해서 터렛만 치우면 되거든요.
네.
그래도 업그레이드가 깨지지 않은 건 이영웅 선수 입장에서 천만다행이고 여기서 셔틀까지 잡아낸다면 트리플까지 가져갈 수 있거든요, 테란도.
아, 이거 낚여요. 낚입니다. 낚아먹었고요.
네.
리버에다가 Dragoon.
네.
입구 쪽 탱크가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 지상병력 있습니다. 시즈 모드하고 위치 잡아요.
아, 아비터가 네, 첫 진출에 아비터가 등장했다라는 것은 큰 싸움을 할 때 뭐 아비터의 특수기술이 활용이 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니까 이제 꼼꼼한 어떤 그 수비 라인도 형성을 해야 되고 바로 됐습니다, 질럿이.
아비토. 와, 또 기가 막힌 타이밍에. 네. 네.
자, 아래로 좀 내려와서 지금 여기 마인 매설 들어가서 vulture로 좀 어떻게 해결책을 좀 내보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고 있고요.
네.
지금 와, 근데 아비터 한 기를 보여주고 테란에게 어느 정도 나오지 못하게 압박을 주고 빠르게 캐리어로 전환하는 모습입니다.
오, 하나 더 캐리어. 네.
네, 자원이 되면은 뭐 충분히 나올 수 있을 전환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와. 네. 리버의 다크의 아비터에 이어서 캐리어까지 갑니다.
리버 다크, 진짜 아비터의 캐리어 보여줄 수 있는 거는 다 보여주고 있어요.
오. 다 보여주고 있어요. 4종 세트.
프로토스가 거의 모든 테크를 보여주면서 멀티까지도 안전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결정적으로 장윤철 선수의 캐리어가 two stargate에서 찍히는 거라서 어느 정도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하거든요. 본인이 2일업 때 충분히 타이밍을 잡아볼 수 있을 정도로 이영웅 선수가 최악의 상황에서 잘 따라가고 있어요.
네.
네, 이런 상황에서 어쨌든 한 번의 수비가 그래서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여기는 아비터 리버 스캔을 통해 병력 구성 확인하고요. 지금 메카닉 병력 01업 리버를 통해서 내려오는 vulture를 끊어내고는 있어요.
네, 다수의 어떤 stasis field와 더불어서 지상군 캐리어의 조합입니다.
네.
캐리어도 준비가 어느 정도 됐고 stasis field와 리버의 배치를 통해서 상대방의 전진을 한 차례 지금은 틀어 막았는데 지상군을 어쨌든 지금쯤은 어느 정도는 활용을 해줘야 되는 시점이기는 해요.
네.
예, 왜냐면은 캐리어를 위한 인구수도 분명히 필요하고 그렇죠. 예, 캐리어에 대한 인구수가 필요하니까 캐리어를 하나라도 더 찍기 위해서 지금은 병력을 스스로 잡아먹는 약간 자가포식하는 이런 모습이었었는데 이영웅 선수도 어느 정도 시간이 주어졌기 때문에 갖출 병력은 갖췄습니다.
내려옵니다. 지금 여기 얼려놓고 센터 쪽에서 지금 시간 끌리면 계속해 캐리어는 늘어나거든요.
Stasis field.
Stasis를 걸면서 싸우는 캐리어라 좀 압박이 될 수밖에 없어서 지금 싸워야 됩니다.
네.
지금이 테란에게 최선의 타이밍이에요.
지금 5개입니다. 아비터가 지금 있고 먼저 들어가서 하나씩 끊어내기 시작하는데요.
네, 아, 캐리어가 조금 돌격하다가 골리앗에게 뭇매를 맞고 있었고요.
네, 하나가 터져요.
자, 아비터 등장, Vessel 잡았고,
하나 잡았어요. 이후에 지금 지상병력 여기 얼려놓고
예, stasis field. 골리앗 개체수를 많이 좀 얼리고 그 다음에 캐리어가 돌격해서 탱크를 좀 잘라먹고 지상군이 좀 달려드는 이런 그림을 원하는 것 같은데 그게 원활하지는 않았어요, 현재까지는.
1업. 네, 지금 밀고 지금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 일부는 얼려두고요. 여기도 양쪽으로 시간 끌기.
지금 이영웅 선수는 프로토스의 캐리어가 많이 쌓이지 않았고 interceptor도 많이 잡아놓은 상황이어서 이 타이밍을 최대한 살려서 공격적으로 캐리어를 줄여주거나 아니면 상대방의 멀티를 공략해야겠죠.
네,
네.
리버 2개 뒤에서 시간을 끌어주고 있습니다만 지금 아래 위에서 내려오는 병력량도 상당합니다. 200이에요.
네, 캐리어의 포지션이 지금 이 아래쪽 포지션인데 위쪽 포지션을 가면은 탱크를 많이 잡을 수 있거든요.
네, 자 interceptor 업그레이드. 여기서 공업.
하나하나 끌어내고 있습니다. 지금 추가 캐리어까지 나오긴 했어요.
예.
자, 오우!
자, 골리앗이 딸려 들어가면은 앞쪽에 리버가 받치고 있기 때문에 탱크가 서포트를 해주지 않으면 안 돼요.
자, reaver scarab. Scarab을 통해서 지금 끌어내고 있고 지금 이 옆에 있던 병력까지 들어옵니다.
자, 이제 싸워야 됩니다. 장윤철도 지상군 다 동원해서.
네. 자, 병력 지금 보내고 있고 뒤에 탱크라인. 자, 여기 골리앗 쪽으로. 자, 리버 하나. 터졌어요.
네.
자, 입구 쪽까지 병력이 왔어요.
지금 어느 정도 캐리어가 쌓이긴 했지만 시간이 필요하고 아직까지 캐리어가 깡통 상태거든요.
12 돌아가고 있고.
추가적으로 interceptor가 많이 필요해서 이건 프로토스가 앞마당과 트리플 지역을 버리고 오히려 테란의 추가 멀티를 끊으면서 난전을 유도해야 됩니다.
네.
네.
여기서 지금 점사 통해서 하나씩 끊어내고자 하는데요.
네.
아니, 확장기 지금 두 군데가 지금 6시 이어서 여기까지 터집니까?
꾸역꾸역 골리앗 숫자 없애면서 캐리어 숫자를 많이 확보하는 이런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그 캐리어를 떨어뜨려야 되는 것은 이영웅 선수의 임무고요.
네.
5시 쪽으로 가는 병력들이 있어요.
자, 지금 썰고 있고 지금 확장기지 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캐리어. 캐리어 지금 6개. 여기 골리앗 숫자. 자, 8개, 9개. 하나, 오!
아, stasis field 여기는 예, 골리앗을 굉장히 다수를 지금은 얼렸기 때문에 나머지 골리앗들 지금은 제거를 해내고 멀티까지 좀 건들 필요가 있는데 탱크는 지상 쪽으로 또 굉장히 스피디하게 움직이면서 자원줄을 모두 다 지금은 때려주고 있어요.
자, 이분 올렸습니다. 네, 5시까지 압박하고 있어요.
네.
자, 여기 골리앗이 계속 내려와요.
예, 그러면서 얼었다가 풀리는 골리앗들이 있기 때문에 그 골리앗들 때문에라도 dragoon이 조금 더 앞쪽으로 가서 상대를 해줘야 될 텐데 dragoon의 숫자도 많지가 않습니다.
어? 풀렸어요. 4개 남았습니다.
병력 더 올라오죠. 캐리어 2기 추가.
네, 추가 캐리어가 지금 나왔어요. 다시 여기서 소모전 계속해주고 있는데요.
네.
자원줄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기 자원줄 돌아가는데 자, 추가 캐리어가 지금 나오면서 골리앗이 싸움에서 밀려요.
네, 꾸역꾸역 2기가 더 들어왔기 때문에 이쪽에 지금은 지상군과 함께 command를 날릴 수 있는 상황이 됐고 탱크가 5시에 조금 오래 묶여 있기는 했었거든요.
와우! 네.
자, 추가 캐리어 더 나왔어요.
네, 추가 캐리어까지 여기서는 계속 어금니 꽉 깨물면서 수비 해내면서 캐리어를 늘리고 있고요.
지금 인구수를 봤을 때 테란이 훨씬 더 앞서고 있어서 병력을 저 캐리어 컨트롤로 일방적인 이득을 계속 꾸준히 봐야 됩니다. 장윤철 선수가.
네.
여기 지금 다수의 골리앗이 내려왔고 지상병력과 함께 이 병력이 요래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네. 자, 탱크가 뒤쪽에서 어느 정도는 있어야 됩니다.
네. 여기 골리앗 하나씩 하나씩 솎아주고 있고 가면서 탱크 숫자 좀 줄이게 되면 지상병력 이 dragoon들이 지금 싸움을 걸죠.
그래서 저 캐리어를 잡으려고 골리앗들이 달려들면은 그걸 dragoon이 계속해서 케어를 해줘야 되고,
네, 캐리어. 예.
자, 위로 다시 한번 센터 쪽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지금 6개가 유지가 되고 있는데 한 개가 지금 많이 아파요.
예. 네, 탱크를 끊고, 예, dragoon을 한 부대 정도만 유지하면서 캐리어를 지속적으로 뽑아주게 되면은 골리앗이 캐리어만 바라보고 오다가 dragoon에게 맞아 죽는 상황이 만들어지거든요.
네, 지상병력. 이야. 네. 지금 오드라로 아, 위로 올라가면서 지금 여기 자원줄까지도 압박하고 있어요.
지금이 그래요. 네, 지형 자체가 골리앗이 따라 올라가려면 언덕을 통과를 해야 돼서 올라오다가 막히는 경우들이 있는데, 자, 하나 더 제거.
네.
이 센터 지역까지만 파괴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저 캐리어로 한시 지역의 이영웅 선수 멀티까지 타격이 가능해서
캐리어 4기.
와!
테란 입장에서도 무조건 지켜줘야 되는데, 와, 장윤철의 컨트롤이.
아, 골리앗이 터져요. 네, 이거 4기로.
와, 결국은 4기가 살아남았어요.
우와, 밀어요. 골리앗 보내서 지금 자원줄 압박을 좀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한시 쪽은 터집니다. 야, 여기는 일꾼 빼고 있어요.
네, 지상군이 지금은 부족한 상황이니까 장윤철 선수 command만 일단 날렸고요.
네. 자, 위에서 지금 서로 지금 보내면서 지금 자원줄 쪽에 지금 압박이 이어지고 있는데 여기 자원 끝나요?
네, 그러면 트리플을 돌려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는 건데 트리플을 돌리기 위해서는 지상군의 도움도 필요합니다.
자, 지금 유지비가 없죠?
와, 끝까지 쥐어짜서 지금은 예, 멀티 지역 쪽 어차피 캐리어도 뽑아놓은 게 분명히 있긴 하지만 유지하려면 유지비도 당연히 필요하고 소비가 됐을 경우에는 캐리어가 지금은 추가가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네. 네. 자, 엘리전. 네.
저 interceptor만 잡아줘도 프로토스가 말라 죽는 그림이 나오거든요.
네. 아니, 지금 자원이 없어가지고요.
네. 오, 릴레이 해야 될 판이에요.
유지비가 없어요, 유지비가.
네. 지상군, 지상군.
네, 자, 위에 여기 대배기량의 캐리어가 있는데 유지비가 없어요.
예, 캐리어. 네, 캐리어를 잡아내기 위해서 골리앗 숫자가 꾸역꾸역 아래쪽으로 내려오는데 dragoon이 4기, 탱크는 없고
네, 이 싸움. 자, 들어가서 지금 여기서 모든 걸 건 싸움이 지금 펼쳐지는데요.
이제 프로토스도 자원이 없거든요.
3캐리어.
아, 돈이 없어요, 돈이.
와, 자원이
아니, 깡통이죠, 깡통. 자, 인터셉트 꺼지면.
1! 자원 1, 9!
자, 여기서 이 싸움에서
와! 지상군 마저 올라와야 됩니다. 마저 진짜.
네, 지금 여기도 지금 자원줄이 여기 끝까지 버텨내면서 최대한 못 먹게 하고 지금 뭐라도 뽑아야 돼요.
네. 자원 제로! 자원 제로! 8!
네, 지금 다시 8. 자, 하나하나 끌어내면서 지금 위치까지 이용하면서 모든 걸 거는 싸움 릴레이까지 나오고 있어요.
네. 릴레이까지 해야 됩니다.
네, 여기서 어떻게든 끌어모아야 됩니다.
예, 그냥 여기서 그냥 뭐 한순간 지치는 사람이 지는 싸움이에요.
네, 그렇죠. 여기서는 계속해서 무브로 때려야 돼요.
네. 아, 골리앗이 잡아도 잡아도 이 자원 하나에서 골리앗이 계속 나오고 vulture도 달려가고
네, 어여여여여여. 네, 인터셉터가 vulture가 들어가면 여기는 진짜 끔찍한 상황이죠.
interceptor값 벌어야 됩니다.
여기서 지금 채우고, 자, 상대도 지금 자원줄에 지금 문제가 지금 생겼어요.
예.
여기서 이제 돈 어떻게든 긁어먹는 정말 작은 돈의 싸움.
아, 릴레이, 양쪽 릴레이.
예, 릴레이 대 릴레이
아, 근데 골리앗이,
아, 근데 추가 골리앗이, 아,
추가로 남았어요.
야, GG!
아, GG 이영웅 대역전극.
GG.
자, 이번 경기 끝까지 자원 수급을 하면서 골리앗 경기 끝내버렸습니다.